이 리플레이도 좀 전에 아이에스 세븐 어 그분 같이 이제 두 개 아이에스 포랑 아이에스 세븐이랑 같이 올라온 건데, 음, 미디움이랑 헤비가 많은 판이란 말이에요. 저 미디움들의 동선이 참 뭐랄까, 코에 걸면 코걸이고 귀에 걸면 귀걸이라고 해야 되나? 애매한 게, 본진에서 저격을 하는 미디움이 많으면은 저렇게 앞에 나가던 미디움들이 돌아와야 될까? 아니면은 앞에 나가는 미디움을 보고 본진 미디움들이 돌격을 해야 될까? 누구 잘못일까? 라는 거는 참 의미 부여하는 거에 따라서 그냥 입맛대로 설명이 가능할 것 같아가지고 참 애매한 것 같아. 저렇게 미디움들이 찢어져 버리니까. 물론 북쪽이 미디움이 좀 더 저격하기가 편하긴 한데, 그러니까 그때그때 다르다는 게 참 그냥 구색 맞춰서 하면 되니까. 정치질이지 어떻게 보면 저런 거는. 애꿎은 미디움 두 대 죽고 시작하잖아요 저렇게. 어, 뭐 그건 됐고, 어, 여기서 아까 리플레이를 막 한 번씩 보고 이제 설명하는 걸 하니까 여기서 하나 설명할 게 있는데, 음, 요즘이었나? 일단 이분이 들어가는 게 좀 너무 어, 이거를 의도하고 들어간 건지 아니면은 생각 없이 들어간 건지 모르겠는데, 보통 이제 여러분들이 아시고 있다시피 아이에스 세븐이랑 아이에스 포는 숄더 아머라는 게 있잖아요. 요렇게 이제 정면 장갑이 있으면은 일부러 옆쪽 여기가 뭐 사십오 도인지 몇 도인지 모르겠다마는 기울어져 있어가지고 자동으로 정면 기준으로는 경사 장갑이 만들어지지만, 이렇게 공격하러 들어갈 때 적이 있는 시점 기준으로 바로 보면은 사십오 도 티타임이 잡히면서 여기가 십 티어 이제 애들 기준으로 관통력 기준으로는 수직 장갑에 가까워요. 여기는 무조건 뚫을 수 있는 약점이 만들어져 버리거든.
여기 보면은 어 이분도 지금 들어갈 때 그렇고 지금 요 쏘는 애도 그렇고 둘 다 이상하게 티타임을 잡고 있단 말이에요. 이게 마우스 같은 애들이나 수직 장갑으로 도배된 애들은 상관이 없는데 어 다음에 뭐 진입을 할 때는 여기서 보통 이게 정해진 각도는 없어요. 보통 이제 만약에 적이 정면에 지금 이 시점이 적의 시점이라고 치면은 저는 개인적으로 한 십오 도에서 이십오 도 정도 살짝만 틀거든요. 이렇게. 어차피 정면을 보여주면 차차 하단이라 뭐 다 뚫릴 거고 티타임을 과하게 주면은 다 뚫릴 거고, 이 게임이 운빨 게임 아니야. 확률 게임. 그래서 어차피 뚫리는 거라면은 약간 티타임을 줘가지고 도탄 확률을 일 퍼센트 이 퍼센트라도 올리면 된, 좋겠다라는 의미에서 이 정도만 틀거든요. 이분도 뭐 그냥 급해서 들어간 건지는 모르겠다마는 좀 여유가 되면은 약간만 좀 더 안쪽으로 틀어가지고 적 기준에서는 한 요 정도로 보이게, 이래도 뚫리긴 할 거예요. 뭐 이 정도? 뚫리긴 할 텐데 뭐 역티 타임을 준다든지 뭐 그런 건 안 될 것 같고, 지금 급하게 튀어나간 거 보니까 아무튼 그런 식으로 좀 조금 더 코너 골목길에서 성의껏 좀 들어갔으면 좋은 것 같은 느낌? 그리고 자, 여기서 쐈어요. 자, 근데 생각을 해봐. 아까 여기서 서로 한 대씩 주고받았지. 자, 그리고 서로 장전이 걸렸었어요. 그리고 이분이 장전이 끝났어. 그리고 나가서 쐈어. 그러면은 얘도 장전이 끝났겠지. 근데 리플레이를 보면은 후진하다가 각을 만들어줘요. 이때는 전진하는 게 정석이죠. 그걸 알고 있었더라면. 제가 이거를 리플레이를 한번 보고 나서 말하는 게 아니고 처음 봤을 때 마음속으로 이거 이분이 뒤로 빼는 모션을 취하길래 이거 아이에스 세븐한테 맞을 건데 라는 생각을 마음속으로 하고 있었거든. 근데 진짜 뒤로 빼면서 맞더라고요. 이렇게. 자, 그러면 혹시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어요. 만약에 여기서 뒤로 안 빼고 앞으로 가면은 혹시라도 앞에 있는 애한테 맞지 않을까요? 뭐 그런 얘기를 할 수도 있거든요. 근데 이미 여기서 만약에 앞으로 가가지고 여기서 대기를 타나 여기서 대기를 타나 어차피 이쪽 라인은 정면 개활지예요. 그리고 이 애들이 어그로를 끌고 있, 있는 상태기도 하고 스팟이 돼 있기 때문에 무조건 디라로 들어와 얘들은. 만약에 뭔가가 저격을 했었더라면 여기는 없다라고 보는 게 맞아요. 현재 상태에서. 아니면 오고 있는 중이거나 현 시점에서 없는 게 확실해요. 그러니까 이때는 이런 장전 시간까지 다 계산해서 각을 보고 플레이를 하시는 게 좋아요. 이분은 그걸 생각 안 하다가 한 대를 맞았지.
이 월탱은 방어력으로 버티는 게임이기도 하지만 어차피 서로 뚫린다는 가정 아래에 체력으로 버티는 게임이란 말이에요. 이럴 때 이제 한 방 크게 들어오는 사백 데미지는 엄청 크지. 다른 탱크의 도탄 한 번을 또는 한 방을 버틸 수 있는 체력이니까. 이런 이제 장전 속도를 다 계산하면서 플레이를 해야겠죠.
제대로 한 방 먹였습니다.
다음에 플레이할 때는 요런 거를 좀 더 신경 쓰면 좋겠죠. 이게 아마 골탄이 아니었으면은 여기 뚫을 수 있지 싶은데, 각도가 아닐 수, 이게 확률이 한 팔십 퍼센트 될 것 같아요. 그 내가 맨날 트랙이랑 같이 그걸 날리잖아. 요 트랙을 쏴버리면은 그 트랙이 뚫고 차체를 때려버리니까 아마 골탄이 아니었으면 뚫을 수, 못 뚫으려나? 아, 이건 나도 잘 모르겠다. 아무튼 뭐 시대의 범지가 골탄이라서 뭐 제 답이 없는 상황이었고 저건. 음, 뭐 나머지는
튕겼습니다.
뭐 된 거 같고, 여기서도 그 다음엔 별로 볼 게 없었을걸요? 이 정도? 제가
관통 성공.
어, 리플레이 설명을 할 때 어, 크게 이제 플레이 어, 전체적으로 설명을 많이 해요. 그러니까 무조건 이런 상황일 때는 미니맵에 뭐 적이 여기 있으니까 이렇게 돌아가야 된다, 뭐 어떻게 가야 된다라는 세부적인 설명을 잘 안 해요. 왜냐하면은 이 게임은 정석이 없거든요. 그래서 전에도 설명했다시피 이기면 장땡이야. 뭔 짓을 하든지 간에. 그래서 저는 그렇게 뭐 세부적으로 디테일한 뭐 지시는 내리지 않아요. 일부러. 그냥 이렇게 플레이했을 때 퀄리티가 올라가는 좀 팁 같은 거 위주로 좀 많이 설명을 하는데, 정석이 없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런 설명을 안 해주는 거는. 물론 뭐 진짜 완전 잘못된 이제 방식으로 뭐 이동을 한다든지 플레이를 한다든지 할 때는 뭐 얘기를 하겠다마는, 뭐 이렇게 지금 이렇게 본진 수비하러 가는 것도 나쁘진 않거든요. 애초에 얘들이 저격질을 하기도 하고 지금 마우스가 여기서 이제 천천히 오고 있으니까 먼저 들어가가지고 견제를 한 것도 나쁘진 않거든. 이거는 하기 나름이에요. 자기 판단 아래. 저는 이런 플레이 하시는 분들의 의견을 굉장히 존중합니다.
시원하게 뚫었습니다.
<laughs> 그래서 이 아이에스 포 플레이도 솔직히 설명할 건 이 정도밖에 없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상대방이 초반에 십 티어 미디움을 두 대 잡고 시작했단 말이야. 근데 월탱은 수비가 유리한 게임이에요. 상대방이 꼬라박을 해가지고 다 죽어버렸거든. 상대방이 좀 플레이가 안일했어, 이번 판도.
<laughs> 그래가지고 이게 설명을 하기가 난감해요. 상대방이 좀 던진 게 많아가지고 플레이들이 좀 수준 높은 애들이 아니에요, 상대편이.
튕겼습니다.
그래서 설명할 게 별로 없더라. 아까 그래서 이번 영상도 아이에스 포분의 그런 아까 초반에 그냥 플레이 방법 정도 설명할 거?
조종사가 다쳤습니다. 교전 허가 바랍니다. 시원하게 뚫었습니다. 목표물 고정 해제.
어, 물론 이건 잘했어요. 여기 보면은 이게 의도한 건지 아니면 본능적인 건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일일삼이 이제 마우스가 돌아오는 걸 보고
표적 확인.
이걸 이제 아이에스 포 이분을 엄폐물로 삼아가지고 포탄만 보여가지고 이제 어, 싸우려고 했는데 각을 뒤로 빼면서 만들어 주더라고요. 근데 이것도 안하고 그냥 좋다고 킬딸 치려고 붙어가지고 앵앵거리다가 이게 뒤에 있는 애들이 화력 지원을 안 해주는 경우가 많았는데, 뭐 이거는 의도한 거 같기는 한데 뭐 좋은 플레이인 것 같아요.
적이 사라졌습니다.
이런 팀플 하려는 플레이는 요거는 뭐 칭찬할 만하고, 나머지는 볼 게 없어요. 이게 상대방이 던져댄 거라 가지고 그냥 대주더라고, 리플레이 자체가. 애초에 이쪽으로 그 뭐야 이거 이건 뭔지 모르겠고 저기 들어와가지고 라인을 먹고 싸우는데 이 봐봐 일사공 같은 게 저격질이나 한자 하고 앉아있고 이 팀에 도움이 안 되는 애들이란 말이에요, 십 티어 애들이.
한 방 먹였습니다. 맞췄습니다.
애초에 상대편도 초반에 승기를 잡았는데 어, 안일하게 플레이를 한 건지 원래 실력이 그런 건지 멍청한 건지 모르겠다면은 뭐 대충 하다가 갖다 던져가지고 역전당한 거거든요, 어떻게 보면은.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설명할 게 없고 그냥 요렇게 플레이하다가 게임이 끝났다 정도.
포탄됐습니다.
어.
시원하게 뚫었습니다.
초반 플레이 그 정도만 좀 바꾸면은 될 것 같습니다. 이번 리플레이 두 개는. 어, 이게 아이에스 세븐 영상이긴 한데 어, 리플레이를 한번 보니까 그냥 무난하게 게임이 흘러갔는데 전체적으로 판이 상대방이 그냥 생각 없이 무리하게 들이대다가 그냥 자멸한 영상이거든요. 그래서 이 영상에서 전체적으로 뭐 설명해 줄 건 없고, 이 영상 자체가 딱히 판이 그냥 상대방이 뻘짓하다가 진 게임이라 가지고 그래서 뭐 다양한 변수라든지 상황 같은 것도 안 나와서 어 그냥 딱 하나만 설명할 게 있다면은, 여기서 이거 내 두 배인가? 이거 말고 여기 이제 게임을 진행하다가 사공이가 들이대거든요.
튕겼습니다.
어디쯤이었지?
맞췄습니다.
여긴가?
뭐 그냥 적절하게 플레이가 됐어요. 뭐 이 리플레이 보내주신 분이나 아군이나 상대방이 그냥 들이대다가 자멸한 거라서 어 이건 상대방이 좀 바보같이 게임을 플레이한 거고, 근데 이제 여기서 한 가지 이제 판단이, 보통 이제 헤비 탱크들이 뭐 자기가 장갑형이든 아니면 아이에스 세븐처럼 기동형이든 자기 하나가 희생해가지고 라인을 돌파하려고 하는 애들이 있어요. 특히 내가 마우스 타고 그 짓을 많이 하는데, 지금 요 앞에 있는 사공이가 뭐 어거지로 라인을 밀려고 하거든요. 그래가지고 이분이 이제 쏠려고 하는데, 보시면은 이분이 뒤를 내오려고 한단 말이야. 이렇게. 물론 지금은 보면 알겠지만 어, 이 사오공이가 라인을 뚫기 위해서 들이댔어요. 근데 상대편이 바보라 가지고 도움을 아무도 안 도와줘. 그냥 지랄 까고 있어. 뭐 이 판 자체가 상대편이 다 이상하긴 한데, 그리고 아군들은 열심히 백업 포지션, 딜 포지션을 잡고 있지. 여기서 그 보면은 이 아이에스 세븐 타신 분이 어그로가 끌려가지고 메인 탱커 역할을 지금 맡게 됐잖아요. 와, 이거 멋있다. 이거 화면이 멈춰 있는데도 요 이펙트가 막 입자가 움직이네. 우와, 뭐 시간이 흘러가는 거야? 더 월드 아니었어 이거? 아무튼 어 그러니까 이런 비슷한 상황이 다른 판에도 나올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누군가가 어 총대를 메고 죽음을 각오하고 밀었는데, 이런 이제 아군들이 뻘짓하는 게 아니고 제대로 된 플레이를 해가지고 다 같이 밀고 들어와가지고 막 이 지금 리플레이 분이 비슷한 상황에서 어그로가 끌렸을 때 딜을 넣을 생각을 하지 말고 트랙을 끊어야 돼요. 그리고 아이에스 세븐이든 뭐 마우스가 됐든 후진을 하면, 어, 후진을 해도 되고, 아니면은 트랙을 끊고 붙어버리는 거야. 그래서 뒤에서 이제 탄이 빠졌을 때 얘를 쏜다고 아군들도 탄이 빠질 거고, 뭐 이분은 트랙을 쏜다고 탄이 빠졌을 때 무방비가 됐을 때 뒤에서 딜을 넣을 수 있으니까 후진을 하든 전진을 하든 일단 뭐 여기서는 죽여서 다행이긴 한데, 만약에 마우스 같은 게 이제 만피 상태에서 들이대는 상황도 있잖아요. 그럴 때 비슷한 상황이 됐을 때 이제 올바른 대처는 트랙을 끊고 붙던지 후진한지 해가지고 뒤에 이제 백업 엄호 사격을 피하면서 그 돌진하는 이런 탱크들은 발이 묶인 순간 바보가 돼요.
여기선 죽어서 다행이긴 하지만 만약에 안 죽고 만피 뭐 마우스가 밀고 들어오면 이거 뚫을 수도 있거든요. 상대방이 뒤에 있는 애들도 잘한다는 가정아래. 뭐 여기서는 잘한 거긴 한데 비슷한 상황에서 그렇게 대처하면 어 그게 훨씬 더 효율이 좋을 거예요. 이게 팀풀 하는 방법이거든요. 그래서 돌진하는 애를 딜달보다는 트랙을 끊어서 멈춰놓고 주변 아군들에게 프리 딜을 넣을 수 있는, 완벽하게 이제 뭐 총싸움으로 치면 정조준 사격을 할 수 있는 그런 여건을 만들어주면서 생존을 도모하는 게 더 좋을 거예요. 얘들이 뭐 멍청해서 이런 거긴 한데, 그래서 이 리플레이에서는 이것밖에 설명할 게 없어요. 나머지는 무난하게 이제 상대방이 들이대다가 죽어버리고 뭐 딱히 설명할 것도 없더라고요, 리플레이가.